자, 최근에 이 밈코인들이 이제 추세를 슬슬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자, 차트를 먼저 보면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 텐데요. 이 자리 보시죠? 자, 이 바닥을 한번 찍어주면서 갑작스럽게 시세가 들어온 거 보이시죠? 자, 아래도 갑자기 이렇게 치솟은 거 보이시죠? 자, 이게 뭐냐면요. 자, 세력과 이 고래들의 자금이 유입됐습니다. 자, 이때 당시에 어마무시한 매집이 이루어졌고요. 돈이 들어왔습니다. 자, 이걸 여러분들은 반드시 명심을 좀 하셔야 되는데요. 자, 이 돈이 들어왔다는 말은 뭐예요? 결국 주가를 펌핑시킬 수밖에 없다. 자, 그래서 이렇게 올렸죠. 근데 이렇게 왜 하락세가 나왔을까요? 자, 바로 개미 털기인데요. 자, 개미들을 어마무시하게 좀 털어내야 사람들이 많이 털어져 나가야지만 이들이 이 이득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개미를 털면 털수록 더 높이 올라간다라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 절대 이 반등이 페이크 반등이니 낚이시면 안 된다라는 거죠. 자, 왜냐면 또 일정한 라인을 또 안 깨고 있습니다. 자, 왜냐? 이거는 세력들이 좀 조절을 하는 거거든요. 절대 이 개인들이 할 수 없는 영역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밑에 자리에서 이런 식으로 반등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죠. 자, 이러다가 다시 한번 강력한 펌핑이 나와주면서 또 거대한 자금 유입이 이렇게 좀 흘러갈 겁니다. 자, 그러면 시바이누도 어떻게 된다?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자, 차트를 한번 크게 볼게요. 자, 보시면 과거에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들? 자, 이렇게나 시세가 크게 나왔던 게 뭐다? 시바이누다. 자, 여기 보시죠. 자금 유입 된 거 보시죠. 자, 그리고 계단식으로 상승 랠리 나올 때도 자, 이렇게 자금이 유입이 됐죠. 자, 그리고 이번에도 자금 유입 보시죠. 근데 터지지 않았다. 이게 뭐냐? 지금 매집 단계입니다. 매집 단계. 자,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 이 자리를 뚫어줘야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그 차례가 좀 다가오고 있다. 자, 머지 않았다라고 좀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시바이누 코인에 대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는 명분이 뭐가 있죠? 자, 여러분들 9월 달에 금리 인하가 기정사실화가 되어 있죠. 자, 이 금리 인하는 코인 시장에서 너무나도 큰 대형 이벤트라고 좀 불리우고 있습니다. 자, 최소가 이 500%까지 올라가고요. 많게는 3000%까지 올라가는 그런 대형 이벤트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는데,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털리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어마무시한 폭등이 나왔을 때, 자, 매도를 잘 해야겠죠. 자, 월봉을 한번 보시면요. 자, 여기서도 자, 펌핑을 시켰다가 자, 이렇게 좀 털어버렸죠. 이 개미들한테 물량을 다 떠넘긴 건데, 자, 그래서 이 매도하는 타이밍만 알면 수천 퍼센트의 수익을 좀 챙겨가실 수가 있다. 근데 지금 시바이누 코인을 보시면 자, 어떻게 되고 있냐면요. 자, W자 반등 랠리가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만큼 이번에는 크게 더 파등이 올라온다라는 거고, 자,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을 놓치면 안 된다라는 거죠. 자, 먹을거리가 상당히 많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요, 자, 이러한 내용들 자세하게 좀 알려드릴 거고요. 자, 그러니까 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고 제 영상 끝까지 좀 시청해 주셔야 돼요. 자, 그리고 제가 일봉 차트로 이 저점과 고점을 피보나치 되돌림 파동으로 좀 이어봤을 때 여러분들 제가 뭐라고 그랬죠? 자, 1차적인 지지 역할을 해줄 수 있는 0.382 구간을 이탈하면 0.5 그리고 0.628 구간까지 떨어질 수 있다라고 했죠. 자, 0.628 자리를 이탈을 해줬지만, 자, 직전 저항을 받던 그 자리에서 돌려나가면서 지지를 받고 다시 한번 반등하는 모습이 좀 나와줬습니다. 자, 그리고 또 어때요, 여러분들? 자, 0.382 구간에서 저항을 받고 다시 한번 더 0.628 구간에서 지지를 두 번 받아주는 모습. 자, 여러분들 이 0.628과 이 0.5 이 사이 구간을 골드존이라고 하는데요. 이 골드존만 노리는 트레이더들이 엄청 많기 때문에 더 강한 저항과 더 강한 지지 역할을 해주는 자리다 라고 좀 계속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골드존에서 반등을 보이며 계속해서 매집을 좀 보이고 있는데, 자, 이 시바이누가요, 자, 이 골드존에서 반등을 보였을 때 0.382 구간을 좀 뚫어준다. 자, 그랬을 때는 전고 라인인, 자, 이 라인까지는 단번에 고점을 높여줄 가능성이 굉장히 크고요. 여기 이 자리에서 한 번에 저항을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하지만 이 골드존 구간을 좀 뚫어준 다음에 0.382 구간에서 한번 저항을 받고 0.5 구간 이 자리에서 지지받는 거 확인하고 돌려나가는 흐름이 좀 나와줄 때는, 자, 전고점을 뚫고 그 직전 고점 라인까지, 이 라인까지는 고점을 빠르게 올려줄 가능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은 이 0.382 구간, 먼저 이 0.382 구간을 집중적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다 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 무엇보다도 여러분들 이 타점 잡는 게 정말로 중요하잖아요. 자, 제가 지표를 한 가지 좀 소개시켜 드릴 건데, 이 지표는 몇 가지 조건들만 좀 부합을 하면 상당히 높은 확률을 보여주고 있는 지표입니다. 자, 첫 번째로는요, 모든 선과 점이 녹색이고, 자, 그리고 골든 크로스가 나와준다. 자, 그럼 이 자리는 확실한 매수 타점을 좀 알려주는 자리가 되는 거고요. 반대로, 자, 모든 선과 점이 빨간색이고, 자, 그리고 데드 크로스까지 나와준다. 그럼 이 자리는 확실한 매도 타점을 알려주는 자리가 됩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면 어때요, 여러분들? 그린 존과 골든 크로스, 즉 매수 타점이 뜨고 난 다음부터 저점을 천천히 높여주면서, 자, 꾸준한 상승 보여줬죠. 자, 이런 식으로 84일 동안 177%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그리고 103일 동안 66% 상승이 나와줬죠. 자, 여러분들이 이전에 이 영상을 좀 보셨더라면, 자, 이러한 수익들을 좀 다 가져가실 수 있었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지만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제가 뭐라 그랬죠? 9월 달에 금리 인하가 기정사실화 되어 있다 했죠. 자, 거기다가 알트 불장까지 더해지게 되면, 자, 66% 그리고 177% 이보다 더한 수익들을 좀 가지고 가실 수 있다. 자, 그러니까 저 윤태준과 함께 이 지표를 통해서 다가올 9월 달을 잘 대비를 하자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자, 지금 현재 차트를 좀 보시면 어때요, 여러분들? 보시면 아직 매수 타점이 뜨지 않았습니다. 보이시죠? 자, 그리고 4시간 봉으로 봤을 때 여러분들 어때요? 아직 매수 타점이 뜨지 않았죠? 지표 보시면 어때요, 여러분들? 자, 지표는, 자, 한 줄 빼고 모두 다 그린존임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자, 이 뜻은 지금 단기적인 추세 흐름은 상승 추세로 좀 바뀌어가고 있는 중이다. 그래서 웬만하면 여러분들 이 안전한 구간에서 돌려나가면서 이 매수 타점이 딱 뜨거든요. 자, 이 매수 타점이 딱 뜬다라고 했을 때 이 위에 물려 계신 분들은 이 매수 평단가를 낮춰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는 구간이고, 자, 신규 진입하시는 분들은 자, 앞으로 9월 달을 잘 대비할 수 있는 좋은 구간이다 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매수나 이 매도 타점 같은 경우를요, 여러분들 텔레그램 방 안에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시바이누 신규 진입을 하고 싶다 혹은 좀 관심 있다 하시는 분들은 필수적으로 텔레그램방 안에는 좀 들어오셔야겠죠. 자, 그래서 오른쪽에 있는 번호 010-2190-5289 번호로 자, 시바라고 단 두 글자만 좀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해서, 자, 여러분들이 시바라고 좀 보내주시면 답장으로 텔레그램방 입장 링크를 모자이크 없이 100% 무료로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한시라도 빨리 텔레그램방에 좀 들어오셔서 시바이누에 대한 실시간 매매 정보를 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텔레그램방 안에서 자, 매일 아침마다 단타코인 한 가지씩을 좀 추천해드리고 있거든요. 자, 오늘도 제가 너버스 코인을 좀 추천해드렸고요. 자, 매수가는 6.83원에서 매도가는 10% 이상 자율매도라고 좀 보내드렸습니다. 자, 제가 보내드린 시간 한번 볼게요. 자, 오전 8시 55분이죠. 자, 그러면 노버스 오전 8시 55분에 얼마큼의 좀 상승률이 나와줬냐면, 자, 보시면 정확하게 여러분들 오전 8시 55분에 1시간 55분 만에 약 19.97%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매일 10% 이상 자율매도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니까 여러분들이 최소 10%씩만 좀 봤다라고 가정을 해보면, 자, 이게 한 달이면 얼마죠 여러분들? 무려 300%가 되는 거예요. 300%. 자, 이거를 여러분들이 만약에 1천만 원으로 좀 굴렸다고 했을 때, 자, 이게 한 달이면 여러분들 원금을 제외하고 나서도 3천만 원, 무려 3천만 원이 되신다라는 거죠. 자, 이걸 하루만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보시면, 자, 오늘은 노버스 19.97%, 자, 그리고 어제는 온톨로지 29.89%, 자, 그리고 그제는 보시면 옴니네트워크 10.44%. 자, 제가 이렇게 매일매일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항상 단기 종목은 당일 매수, 당일 매도를 원칙으로 하자라고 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또 방법도 상당히 간단한데요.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단타 대기라고 두 번의 대기 신호를 좀 보내드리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좀 코인을 좀 추천해드리면, 자, 여러분들이 매수가에 보이시죠? 이 매수가에 이 매수를 딱 걸어 놓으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체결이 되겠죠. 자, 체결이 되자마자 10% 수익권에 이 매도를 좀 걸어 놓고요. 자, 여러분들은 편하게 본업을 하시면 자동으로 수익이 나 있는 정말 간단한 방법입니다. 진짜 바쁜 직장인분들도 이 8시 55분경에 딱 1분씩만 좀 투자를 하시면 하루에 10%씩 매일매일 끌고 가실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현재 코인 시장을 좀 보시면 어때요, 여러분들? 자, 현재 코인 시장을 좀 보시면 여러분들이 현재 만족하실 만한 그런 상황은 아니다 라고 좀 보여지는데요. 자, 여러분들 제가 이럴 때 뭐라고 좀 말씀드렸죠? 이럴 때 여러분들 제가 기회다, 이 기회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결국에는 여러분들 이제 알트 시즌이 올 수밖에 없다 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렸어요. 자, 제가 우선 뉴스를 좀 몇 가지 좀 보여드릴 텐데 보시면, 자, 전날 급락으로 불안했던 시장이 하루 만에 반등했습니다. 자, 비트코인은 11만 달러를 다시 회복했고요. 자, 이더리움과 리플, 솔라나 같은 주요 알트코인은 5% 안팎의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자, 이 배경에는 정치적 이슈가 있는데요. 자, 트럼프 대통령이 리사쿡 연준이사 해임을 시도를 하면서 이 연준의 구성이 좀 바뀔 가능성이 생겼습니다.
자, 트럼프 지명 인사가 이 과반을 차지해버리면 금리 인하 정책이 좀 빨라질 수 있다라는 기대감에 좀 시장이 자극이 된 건데요. 지금 현재 투자 심리 지표도 공포가 아닌 자, 중립 상태를 좀 유지하며 투자자들이 다시 시장으로 발을 들이는 모습을 좀 보입니다. 자, 이 뉴스를 봤을 때 여러분들, 자, 연준 인사가 교체가 되면요, 자, 이 금리 인하의 기대가 좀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이 암호화폐 랠리로 연결될 수밖에 없고요. 자, 그랬을 땐 이 비트코인보다 알트코인들이 더 강하게 반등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자금이 분산 투자되는 조짐이 보여지겠죠. 자, 이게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자, 이더리움도 보시면 가격이 최근에 크게 떨어졌었는데요. 자, 이걸 기회로 본 투자자가 4년 만에 등장해서 무려 300원어치를 좀 매수를 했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거래소에서 큰 손들이 돈을 빼간다라는 건 단기 매도가 아니라 자, 장기 보유하려는 신호로 좀 해석이 되는데요. 자, 곧 시장이 다시 반등할 수도 있다라는 기대감을 좀 안겨주는 거죠. 이 투자자만 움직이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자, 다른 고래들도 이더리움을 매수하고 staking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이 비트마인 같은 대형 채굴 기업과 ETF 자금까지 더해지면서 이더리움은 다시 오를 준비가 되어 있다라는 분위기인데요. 전문가들은 올해 말까지 자, 7,500달러까지 갈 수도 있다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최근 기사들을 좀 보면 금리 인하, 퇴직연금 편입과 함께 고래 기관 매수세가 동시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특히 이 이더리움은 단순 반등이 아니라 이 장기 보유, 자, 그리고 staking 흐름까지 좀 강화가 되고 있으면서 이 비트코인보다 알트코인 쪽으로 더 큰 상승 여력의 신호가 될 수가 있는데요. 자, 마지막으로 이 XRP. 자, XRP도 한번 보시면 요즘 XRP가 3달러 밑으로 좀 떨어지면서 불안하다, 위기다, 뭐 이런 얘기가 많았는데요. 자, 사실 3분기 성적만 보면 XRP는 무려 30%나 올랐습니다. 자, 특히 9월에는 아직 변수들이 좀 남아있는데, 자, 미국에서 금리를 내리고 무역 관세 문제도 풀리면 투자자들이 다시 XRP로 몰릴 수 있다는 거죠. 자, 게다가 SEC가 현물 ETF를 승인할 가능성까지 거론되고 있습니다. 또 재밌는 소식 하나가 더 있는데요. 자, 보시면 자, 제미니 거래소가 XRP 신용카드를 내놨습니다. 자, 여기선 4% 캐시백을 XRP로 제공하며 자, 이 덕분에 앱스토어 순위에서 코인베이스보다 상위로 끌어올리는 효과를 냈습니다. 자, 이런 건 XRP가 단순 투자 코인을 넘어 자, 실생활에도 쓰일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사례가 될 수 있죠. 자, 정리를 하자면 이 XRP 단기적으로 좀 가격이 흔들려도 이 장기적으로 ETF 기대감, 그리고 기관 채택, 그리고 실사용으로 확장이 맞물리면서 XRP의 입지는 오히려 더 강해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즉 이 말은 뭐냐면 자, 비트코인도 강세를 보이고 있고 그리고 이더리움마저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XRP마저 지금 호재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요. 자, 이 말은 즉슨 이 알트코인 씬이 올 수가 있다. 자, 그래서 그 전까지는 계속해서 단기 종목으로 시드머니를 좀 늘려나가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렸죠.
자, 심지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9월 달에 금리 인하가 기정사실화가 되어 있습니다. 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금리 인하란 큰 이벤트와 같은 거죠. 자, 그래서 우리는 이 금리 인하에 대해서 좀 준비를 좀 해놔야 되는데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나는 좀 이런 것들도 좀 알아가고 싶고 좀 시드머니도 같이 늘려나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이 옆에 있는 번호 010-2190-5289 번호로 자, 단타라고 단 두 글자만 좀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해서 자, 여러분들 이렇게 단타라고 좀 보내주시면 답장으로 텔레그램방 입장 링크를 모자이크 없이 자, 100% 무료로 좀 공유를 좀 해드릴 거고요. 자, 여러분들 우리가 본격적인 시즌이 왔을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자, 중장기 종목으로 꽉 잡고 있어야지. 자, 계속해서 우리가 수익을 벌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시즌이 오기 전까지는 이 단타로 시드머니를 늘려나갔다가 본격적인 시즌이 온다. 그러면 이 시드머니로 이 중장기 종목을 꽉 잡고 있어야 된다. 자, 그래서 자, 여러분들 자, 본격 시즌을 대비를 해서 중장기 코인까지 좀 하나 들고 왔거든요. 자, 이제부터 히든 종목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소개할 이 코인은요, 자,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 이슈가 좀 동시에 붙어있는 정말 히든 코인인데요. 자, 이게 어떤 의미냐. 자, 슈팅을 한번 줄 때 진짜 거하게 주는 종목이라는 거죠. 자, 제가 제2의 리플이라고 부르는 이유도 바로 그 때문인데요. 자, 제가 이렇게 좀 자신있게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는 이유가, 자, 지금 시장을 보시면 좀 아시겠지만, 자, 트럼프가 대통령이 됐다면 자, 그 여파는 전 세계에 엄청난 충격파를 주는 겁니다. 자, 그리고 그 트럼프가 지금 어디에 좀 손을 대고 있냐? 자, 바로 이 밈코인인데요. 자, 밈코인 발, 트럼프 직접 관여, 자, 1340% 폭등. 자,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자, 트럼프가 직접적으로 언급하고 이 밀어붙이는 종목, 이게 진짜 돈이 되는 시장이라는 거죠. 자, 게다가 이미 트럼프 일가가 3억 2천만 달러 수익을 밈코인으로 올렸다는 이 보도까지 좀 나와줬습니다. 자, 이쯤 되면 우연이 아니라 좀 확신이죠. 자, 그리고 여기서 좀 끝일까요? 아닙니다. 다시 한번 이 밈코인의 봄은 옵니다. 지금 놓치면 진짜로 후회하실 것 같은데요. 자, 2025년 상위 밈코인 5종목. 자, 단 5,000달러로 이 50배 수익을 노릴 수 있는 구간. 자, 남들 알트코인 불장 외칠 때 조용히 밈코인에 몰려간 사람들만 150억 수익을 올리고 있단 말입니다. 자, 그러니까 제가 준비한 정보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트럼프가 조용히 준비하고 있는 제2의 트럼프 코인 지금 최초로 공개하겠습니다. 자, 단돈 5만원만 담아도 이 5억 수익이 가능한 종목이 있다? 자, 이건 그냥 가능성 있는 얘기가 아니고요. 자, 마가코인, 이 마가코인이 3만% 이상 폭등했던 전례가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은 그 뒤를 잇는 코인이고요. 자, 그래서 이번에 여러분들이 단 10초만 좀 투자를 좀 하신다면, 자, 인생이 바뀔 기회, 자, 진짜로 좀 부자가 될 기회 좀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좀 들어오세요. 자, 그리고 좀 히든 종목을 말씀드리기 전에 제 거래 내역부터 좀 함께 보시면, 자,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이 적금처럼 모아가고 있습니다. 자, 매월 초에 이 눌림목 자리에서 이렇게 좀 사모으고 있고요. 자, 코인명은 제가 다 가려놓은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이 돈들 보이시죠? 자, 이 돈들 아까 보여드린 대로 단타로 그렇게 좀 수익을 봐서 지금 다 그 돈으로 지금 넣고 있는 거예요. 지금 저도 여러분들이랑 모든 걸 다 같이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아무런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간혹 가다가 그리고 이거 캡처하면 아니냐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자, 보시면 드래그도 되고요. 자, 위아래로 움직이기까지 합니다. 심지어 검색까지 되는데요. 자, 보시는 거와 같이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거짓말 안 하고요. 자, 이런 걸로 절대 장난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지난 하반기 때 다들 돈 못 벌었던 기억 다시는 반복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다시 차트 한번 보시면 이거 이미 너무 어른 거 아니야? 라고 좀 싶을 수 있지만 여러분들 진짜 시작은 지금부터입니다. 지금 차트에서 올라간 건 단지 1파동일 뿐이고요. 자, 엘리엇 파동에 좀 따르면 자, 지금 이 눌림목 자리 보이시죠? 자, 이렇게 조정 2파동이 나와도 곧 3파동 가장 강력한 상승이 좀 시작될 겁니다. 이번 상승 이제부터 좀 시작이고요. 자, 이렇게 좀 시즌 1 때도 좀 참여하신 분들이 아직까지 좀 연락이 오고 있습니다. 자, 시즌 2 언제 하냐고요. 자, 보시면 이렇게 자, 히든이라고 문자를 좀 보내주셔서 제가 2월 29일 날 종목명과 매수가 딱딱 알려드렸습니다. 자, 잠깐 차트 먼저 보시면 자, 시즌 1 종목, 이 히든 종목은 자, 페페였는데요. 제가 2024년 2월 달부터 준비를 했고요. 약 8개월 정도 좀 진행을 했는데 자, 저만 믿고 따라오신 분들에게 제가 진짜로 자, 293일 동안 2200% 좀 수익으로 좀 보답해 드렸습니다. 보시면 자, 와, 제 인생에 이런 날이 올 줄 몰랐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자, 태준쌤 은인이에요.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자, 사랑합니다 태준 트레이더님, 혹시 시즌2도 좀 있을까요? 이런 식으로 또 마지막으로 자, 보답을 하고 싶은데 좀 어떻게 해드리면 되죠? 자, 이런 식으로 좀 문자가 또 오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답은 괜찮고요. 제 영상에 좋아요와 여기저기 좀 공유를 좀 해주시면 저는 유튜브로 너무나도 큰 보답이 되니까요. 자, 지금도 제 영상에 좋아요, 구독, 댓글까지 딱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고, 자, 그래서 좀 이제는 시즌2 종목을 100% 무료로 좀 공개를 하겠습니다. 자, 차트, 거래량, 이 세력 자금 유입까지 전부 확인된 확실한 종목입니다. 다 중요한 점은 하나 있는데요. 자, 이런 종목은 많은 사람들에게 좀 퍼지면 수급이 좀 꼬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선착순으로 딱 200분에게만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이유는 간단한데, 자, 괜히 너무 많이 알려지게 되면 좀 주가가 좀 흔들리고 결국 제 이름 이 윤태준이 욕먹는 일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자, 이번이 바로 시즌2이니까요. 자, 이번에도 순식간에 마감이 될 예정이고요. 자, 2025년 이 불장에서 계급이 바뀔 사람은 바로 지금 이 기회를 잡는 당신들입니다. 지금 바로 이 히든 정보 받고 싶으신 분들은 자, 이 옆에 번호로 010-2190-5289 번호로 자, 히든이라고 단 두 글자만 좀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을 해서 시즌 1 때처럼 자, 이렇게 문자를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좀 마지막으로 좀 정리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 궁금하신 종목 이름을 좀 보내주시면 제가 1대1 대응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히든 종목을 좀 받고 싶은 분들은 히든 좀 두 글자만 좀 남겨주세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부자가 될 타이밍은 지금입니다.